안녕하세요, 알탕형입니다. 아, 오늘 코이가 좀 전에 아, 가게에서 이제 촬영을 하고 갔는데요. 그러니까 오늘 아마 코이티비 보신 분들은 아, 내용을 아실 거예요. 제가 가게를 내놨습니다. 가게를 부동산에 내놨고요. 아, 또 조금 제가 좀 많이 힘듭니다. 힘들어서 내놓은 거고요. 그리고 코이한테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코이한테 먼저 연락을 해서 가게를 내놓은 거고요. 지금 이 푸미흥 자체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아, 교민들도 많이 한국 가시고 그러니까 지금 또 이제 졸업 시즌이 다가오니까 이제 국제학교 졸업식이 얼마 전에 있었는데 이제 아이가 이제 대학을 가시는 이제 학부형들은 아이 때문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어머니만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, 이월 달 되면은 아마 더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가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게 저도 여기서 사 년 넘게 장사하면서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렇게 경험을 했었고요. 아, 지금 푸미흥은 어떻게 보면 포화 상태입니다. 식당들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픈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런데 뭐 다들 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며칠 전에 출국자 인원 그리고 한국 이 베트남에 입국 특별 입국 하시는 분들 인원을 제가 리스트를 한번 봤는데 십이월 달에 어, 특별 입국으로 오백 명이 들어오시고 그리고 출국은 천 명 정도 하셨더라고요. 이 베트남도 뗏 기간이 이제 다가오면 회사들이 이제 설날 보너스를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뭐 해고를 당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권고사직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힘들어서 그만두시는 분도 계시겠죠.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교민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상황으로 알고 있었어요. 십이월 달에 비행기가 거진 뭐 가득 차서 가, 가셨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봤고요.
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코로나 때문에 정점을 찍은 것 같아요. 교민들이 힘든 거는 정점을 찍은 것 같고, 정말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가셨습니다. 지금도 나가고 있고. 아, 그래서 지금은 형이나 저나 지금 몸 상태나 심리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이제 일 년 가까이 이렇게 둘이서 <clears throat> 주방 일을 보다 보니까 몸 상태도 별로 안 좋고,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너무 위축돼가지고 더 이상은 가게를 운영할 수 없는 그런 몸 상태하고 심리 상태가 돼서 이렇게 좀 안 좋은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많이 힘듭니다. 많이 심적으로나 뭐 신체적으로나 조금 많이 힘들고요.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던 거죠. 이렇게 길어질 줄도 몰랐고, 항상 이렇게 코이티비나 제 채널에서 저한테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힘을 많이 얻어서 저도 열심히 한번 생활을 해보려고, 아, 뭐 지금 고민이 없었어요. 열-, 그냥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더 참을 수 있었고, 그런데 이 사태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너무 지친 것 같아요. 지금은 많이, 많이 지쳤고요. 그게 근본적인 이유입니다. 너무 힘들어서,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일단 가게를 내놓은 거고요. 내놓기 전에 이제 집주인이랑 얘기를 했어요. 코로나 처음에 이제 터졌을 때 뭐 집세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깎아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도, 그리고 코로나 끝날 때까지 집세를 많이 깎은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집주인분한테도 너무 고맙고요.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그, 그거였던 거예요. 그거였을 겁니다. 집주인분도 이해를 해주시고, 어, 더 좀 버틸 수 있게 좀 해주셨던 것도 있고요. 만약에 나가, 나가게 된다면 집주인분한테도 꼭 감사 인사 말씀 전할 거고요. 어, 저희 그리고 향후 계획은 일단 한국은 안 갈 겁니다. 한국은 안 가고 여기서 음, 몸하고 마음 좀 더 추스리고, 그리고 어, 코로나가 끝날 즈음에서 오픈을 다시 할 예정입니다. 저희도 종식이 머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종식될 즈음해서 저희도 재오픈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이 가게 모습보다는 더 새로운 메뉴나 그런 구성들로 어, 찾아뵐 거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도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의미로 지금 가게를 내놓은 거고요. 그러니까 너무 코로나 종식된 이후에는 저희 음식 꼭 드셔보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직원이 지금 세 명 있어요. 홀 직원 두 명하고 그 주방에 설거지, 설거지 하시는 그런, 어, 여사님이 한 분 계신데, 이번 달까지 가게가 정리가 된다면, 어, 뭐 같이 나가는 방향이겠죠. 근데 뭐 이월 달까지 가게가 나가지 않는다면 아마 일월 말, 저희가 매달 말일이 이제 월급날인데 이달 말까지는 직원들을 고용을 하고요. 이월 달부터는 뭐 설 기간도 있고 그러니까 최대한 지출을 좀 낮추기 위해서 형이랑 저랑 둘이 아마 가게를 운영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뭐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겠지만, 그리고 이월 달까지 만약에 가게가 나가지 않는다면 삼월 달에는 보증금을 아마 포기하고 음, 나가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집주인분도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, 집주인분도 어, 만약에 가게가 안 나가서 니네가 어, 이렇게 나가게 된다면 이사 비용은 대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그 부분도 집주인분께 너무 감사드리고, 직원분, 우리 직원들한테는 정말 삼 년 넘은 친구 하나, 그리고 이제 일 년 넘은 친구, 제 홀, 홀 직원 두 명이 있는데, 그 친구들은 제가 다시 오픈할 때 꼭 부를 수 있도록 약속을 지-, 어, 할 거예요. 그 친구들한테는 미안한 일이지만 조금 다른 일 하다가 좀 나중에 내가 다시 오픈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도와달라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코로나 셧다운 때도 이 친구들이 먼저 가게 다시 오픈하게 된다면 언제든지 다시 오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오-, 돌아온 친구들 그 두 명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 친구들은 제가 만약에 제가 다 재오픈을 하게 된다면 이 친구들은 꼭 제가 끌어안고 가야 될 친구들이고요.
아, 만약에 이제 뭐 이 가게가 다른 분한테 임대가 됐건 되지 않았건 어차피 삼월 달이 되면 어, 이 집에서 이제 나가야겠죠. 나가야 되는데 지낼 곳은 있어요. 저희도 어, 지인분이 이렇게 서비스 아파트, 우리나라 표현으로 하자면 원룸 같은 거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이제 서비스 아파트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음식 영상도 거기서 제작을 하고, 그리고 베트남 생활에 대해서도 더 아마 지금보다 더 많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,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제 영상을 보시면 되니까 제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거는 제가 꾸준히 업데이트, 영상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뭐 열심히 한번 좀 쉬면서 좀 쉬면서 음, 여기서 생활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정말 많은 분들이 코로나 기간 동안 저희 가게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뭐 이렇게 뭐 정말 뭐 도와주시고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응원해 주신 분들이 사장님 힘내세요 뭐 이렇게 진짜 직접적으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서 사장님 힘내세요 이렇게 막 말씀 응원, 응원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그, 그거 하나 보고 정말 일 년 가까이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가게를 닫는다는 게 저도 너무 가슴 아프고 그분들께 너무 죄송하고요. 지금도 제 채널에 저한테 응원해 주시는 분들 많은데 오늘도 저는 그랬어요. 버틸게요, 버틸게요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요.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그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요. 그래도 꼭 다시 오픈해서 좋은 음식, 맛있는 음식 오시면은 저희가 준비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하면서 저희도 준비하겠습니다. 정말 이게 쉬는 게 아니에요. 솔직히 쉬는 게 아니고 좀 재충전 시간 갖고 생각 많이 하고 메뉴 구성 짜고 뭐 식당 어떻게 운영할 건지 이런 생각 많이 하면서 재오픈 준비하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오신다고 하셨던 분들 약속 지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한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 저한테 응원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나 아니면 코이 채널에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응원 메시지 보내셨던 분들은 전 절대 잊지 않고 닉네임 다 기억하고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. 재오픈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요. 아, 지금은 이제 가게를 닫지는 않을 거고요. 가게를 닫게 되는 날 제가 다시 영상을 켜서 어, 뭐 매달 며칠까지 이렇게 운영을 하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릴게요. 그러니까 어, 지금 호치민에 계신 우리 교민분들도 그 영상이 오-, 뜨기 전까지는 오셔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저도 맛있게 대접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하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사랑합니다.